친구들 안녕하세요. 신나는 공과활동 시간이에요. 친구들, 오늘은 전도사님이랑 같이 공과활동을 해볼 거예요. 친구들, 그런데 지난 주일에 들었던 성경 이야기 기억나나요? 누가 나왔더라? 기억나요? 요시야라는 왕이 나왔었는데, 오, 이 왕이랑 어떤 일이 있었더라? 우리 성경 이야기를 다시 기억할 수 있도록 성경 이야기 다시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전도사님이랑 신나게 공과활동 해보도록 해요. 성경 이야기부터 출발! 이 사람이 요시야예요. 요시야는 히스기야가 죽고 나서 오랜 시간이 지난 뒤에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어요. 요시야도 히스기야처럼 하나님만 섬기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했어요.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은 또다시 하나님 대신 다른 신을 열심히 섬겼어요. 그래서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성전을 잘 돌보지 않았어요. 우와, 이곳이 바로 하나님께 예배드리던 성전이에요. 성전의 모습이 어때요, 친구들? 그래요. 성전에 이것저것이 다 망가졌죠? 요시야는 보고 마음이 아팠어요. 그래서 신하들에게 명령했어요. 하나님의 성전을 잘 살펴보고 부서진 곳을 고치도록 해라. 요시야는 성전을 고친 뒤에 온 백성이 그곳에서 하나님만 섬기기를 원했어요. 신하들은 요시야의 말대로 열심히 성전을 고쳤답니다. 와, 왕이시여, 성전을 고치다가 이런 것을 발견하였습니다. 어느 날 신하가 성전을 고치다가 오래된 책을 발견했어요. 그 책에는 하나님의 말씀이 적혀 있었어요. 신하는 요시야에게 책을 가져와서 소리내어 읽어줬어요. 아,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죄를 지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자마자 요시야는 옷을 찢으며 울었어요. 요시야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떠나 다른 신을 섬기는 것이 하나님께 얼마나 큰 잘못인지 깨달았어요. 요시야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며 하나님이 무엇을 원하시는지 알게 되었어요. 바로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야 한다는 것이었어요. 요시야는 백성들에게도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주고 싶었어요.
여봐라, 성전으로 이스라엘의 모든 백성들을 모이게 하여라. 요시야는 온 백성을 성전으로 모으고 책에 쓰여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주었어요. 여러분은 오직 하나님만 섬기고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켜야 합니다. 어이구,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보니 우리가 하나님 앞에 죄를 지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죄를 지었습니다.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잘못을 깨달았어요. 그리고 이렇게 얘기했어요. 이제 저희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잘못한 일에서 돌이켜서 말씀으로 새롭게 되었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기로 다짐했어요. 자, 성경 이야기 다시 보니까 완전 기억나죠? 오늘은 친구들이랑 이걸 만들어 볼 거거든요. 짜잔! 이건 뭐냐면 중간에 말씀이 있는 말씀 거울이에요. 이 말씀 거울에 이 그림 카드를 꽂고 그리고 스티커도 여기 동그란 스티커랑 꽃 모양 스티커를 붙여보는 활동을 해볼 거예요. 자, 이미 만든 건 여기다가 두고요. 자, 우리 친구들도 자, 준비물 다 챙겨왔나요? 오늘은 공과 활동지랑 그리고 스티커 그리고 풀이 필요해요. 자, 우리 친구들 그러면 같이 공과 활동지를 한번 뜯어볼게요. 자, 한번 뜯어봐요. 짠짜잔, 짠짜잔, 짠짜잔. 우리 친구들 잘 뜯고 있어요? 자, 오, 어려워요. 동그란 거를 뜯으려. 와, 전사님, 어려운 동그라미도 잘 뜯었어요. 자, 우리 친구들도 어려운 동그라미 잘 뜯었나요? 자, 잘 뜯고요. 그리고 이번엔 어, 우리 친구들이 그림이 있는 부채 모양 그림을 하나, 그리고 또 하나 더 있어요. 그쵸, 친구들? 하나씩 하나씩 뜯어볼게요. 우리 엄마 아빠가 좀 도와주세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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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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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그리고 자, 마지막으로 고양이 귀 모양이 있는 말씀 거울도 뜯어볼게요. 말씀 거울. 자, 우리 친구들 잘 뜯고 있어요?
짠! 전사님은 다 뜯었어요. 동그라미 두 개가 붙어있는 이 모양 그림이랑 이렇게 말씀 모여, 말씀 거울 그림이랑 그 친구들이 그려져 있는 부채 모양 두 개, 그리고 스티커 풀! 자, 준비 끝! 준비 다 됐나요? 준비됐죠? 자, 그러면 자, 이렇게 눈사람처럼 동글동글 이 그림 한번 찾아볼래요? 자, 이렇게 전사님처럼 손에 들어보세요. 모두 찾았어요? 좋아요, 친구들. 자, 이 그림을요, 이제 반으로 접어볼 거예요. 짜잔! 이렇게 접어볼게요. 여기 글씨가 써있는 부분이 안으로 들어가게 이렇게 딱 접는 거예요. 자, 접었어요? 자, 그랬더니 동그라미가 하나로 합체가 됐죠. 그리고 이 위에 있는 동그라미를 살짝 구부려서 밑에 보면은 이렇게 접을 수 있도록 잘라져 있어요. 여기다가 이렇게 딱 맞춰서 놔볼게요. 자, 이렇게 해요, 친구들. 짜잔. 자, 엄마 아빠 도와주셔야 돼요. 자, 이렇게 할 거예요. 이렇게 구부려서 구부려서 여기에다가 탁 거는 거예요. 다 했어요, 친구들? <laughs> 좋아요. 와, 우리 친구들 너무 잘하네요. 자, 이거는 받침대예요. 이렇게 받침대가 완성되었고요. 그리고 이제 아까 봤던 이 말씀 거울도 붙여줄 건데, 자, 이렇게 생긴 거예요. 말씀 거울도 붙여줄 거예요. 뒤에 보면 풀칠하는 곳이 이렇게 표시가 돼 있네요. 풀칠하는 곳을 거기다가 풀칠을 해볼게요. 풀칠하는 곳에다가 풀칠하는 곳은 색깔이 다르게 돼 있죠? 이렇게 풀칠해주고 밑에도 또 풀칠해주고 풀칠 풀칠 풀칠했어요? 짜자자 풀칠! 전사님 풀칠 끝! 그래서 이 풀칠한 거를 여기 받침대에다 붙일 거예요. 여기 붙이는 곳이라 딱 맞게 해서 한번 붙여볼게요. 풀칠했으니까 여기 받침대에다가 예쁘게 붙여야지. 와, 전사님은 다 붙인 것 같아요. 짜잔! 자, 말씀 거울이 붙어있는 받침대예요. 자, 우리 친구들 만들었어요? 전사님 한번 보여주세요. 오, 정말 정말 잘했어요. 와, 와, 와. 친구들, 이 그림의 이름이 뭐라고 했었죠?
맞아요. 말씀 거울이에요. 말씀 거울. 전도사님 얼굴에 막 뭐가 묻어있을 때 거울을 보면 어디에 뭐가 붙어있는지 알 수 있었죠? 이것처럼 이 말씀에 우리를 비춰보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어떤 것인지 알고 살아갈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이 부채 모양 그림을 이번에 한번 볼 건데요, 친구들. 여기 엄마랑 아기랑 같이 있는 이 그림 먼저 볼게요. 엄마랑 아기랑 같이 있는 그림. 자, 이 그림 속에 친구는 어떤 상황일까요? 어떤 상황이에요? 친구들 한번 보여요? 어떤 상황일까요? 자, 친구들 어떤 상황인지 보여요? 지금 여기 친구가 넘어져서 울고 있어요. 이 어린이는 엄마랑 손잡고 가자 하고 엄마가 말씀하셨는데 그 엄마의 말을 듣지 않았어요. 그래서 이 위험한 길에서 빨리 뛰어가고 싶어서 엄마 손을 놓았더니 이렇게 꽈당 넘어지고 말았어요, 친구들. 자, 이거를 한번 끼워보세요. 자, 여기다가 끼워보세요. 말씀 거울에 한번 비춰볼게요. 자, 말씀 거울에 비춰봤더니 이렇게 끼웠어요? 친구들 이렇게 끼우면 돼요. 자, 말씀 거울에 비춰봤더니 친구들, 우리 친구들도 부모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마음대로 했던 적이 있나요? 그쵸? 오늘 아침에도 부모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을 수도 있고요. 또 공과활동하는 지금도 부모님 말씀 안 듣고 아, 내 마음대로 할 거예요! 이렇게 하는 친구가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런 우리에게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실까요? 아까 여기 스티커 있죠? 동그라미 스티커를 한번 볼게요. 보라색 동그라미 스티커를 떼보세요. 짜잔! 여기에 뭐라고 써있냐면요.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렇게 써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 부모님의 말씀에 순종하라고 하시네요. 자, 우리 친구들 이 스티커를 여기 그림에다가 붙여보도록 할게요. 자, 한번 붙여볼까요? 짜자자잔! 짜잔! 우리 친구들 붙여보세요. 잘했어요. 자, 붙였어요. 이렇게? 너무너무 잘했어요. 하나님은 우리가 엄마 아빠 말씀에 순종해야 한다고 말씀하세요. 이 친구가 이 말씀 스티커를 붙여, 붙인 다음에 어떻게 변했냐면, 자, 뒤집어서 다시 꽂아볼게요. 뒤집어서 말씀 거울에다가 꽂았더니 어떻게 됐어요, 친구들? 와, 어떻게 됐어요? 어떻게 됐죠? 맞아요. 엄마 말씀에 순종하고 이제 엄마의 손을 잡고 안전하게 걸어가고 있어요, 친구들. 친구들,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렇게 말씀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보니 그동안 엄마 아빠한테 순종하지 않고 내 마음대로 했던 것은 잘못된 것이란 걸 알게 되었어요. 이제 우리 친구들 하나님의 말씀대로 엄마 아빠한테 순종할 수 있나요? 자, 순종할 수 있는 친구들은 네! 하고 손을 들어서 대답해 보세요. 우리 친구들 순종할 수 있나요? 네! 좋아요. 너무너무 잘했어요. 자, 그러면 우리 친구들 두 번째, 두 번째, 두 번째 그림 카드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두 번째 그림 카드. 자, 친구들, 여기 검정색을 먼저 보면요. 우리 친구들, 여기 이 친구는 뭐 하고 있어요, 지금? 어, 맞아요. 지금 떼를 쓰고 있는 것 같아요. 울면서 막 떼를 쓰고 있죠? 이 어린이는요, 놀이터에서 더 놀고 싶어서 화를 내고 있어요. 집에 안 갈 거야, 더 놀 거야 하면서 자기 마음대로 하고 싶어서 울면서 짜증내는 거예요. 자, 이 모습도 말씀에 한번 비춰볼까요? 말씀 거울에 꽂아보세요. 짜자자잔. 자, 꽂았나요, 친구들? 자, 전사님은 꽂았어요. 이제 두 개가 꽂아져 있죠? 자, 꽂았어요? 우리 친구들도 마음대로 되지 않는다고 막 울고 아 짜증낸 적 있나요? 있죠. 짜증내는 우리에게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시냐면요. 꽃 모양 스티커를 한번 보세요. 여기 꽃 모양 스티커를 하나 떼볼까요? 짜잔. 전사님 읽어볼게요. 항상 기뻐하라. 항상 기뻐하라고 말씀하세요. 하나님은 우리 항상 기뻐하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자, 이제 이 친구가 기뻐하는 어린이로 바뀔 수 있도록 그림카드 위에 스티커를 붙여주세요. 짠! 그림카드 위에 스티커를 붙여주세요. 짜자자잔. 붙였지롱. 우리 친구들도 붙였어요? 꽃 모양 스티커 붙였구나. 자, 우리 친구들, 전도사님이 우리 친구들에게 한번 물어볼게요. 우리 친구들 이제부터 하나님의 말씀대로 항상 기뻐할 수 있나요? 네!
정말 기뻐할 수 있죠? 자, 그러면 이 그림 카드를 이제 뒤집어 볼게요. 뽑아서 뒤집으면 여기 이제 어린이가 바뀌었어요. 말씀으로 새롭게 되었네요. 어떻게 하고 있어요, 지금? 기뻐하고 있어요. 어린이가 울음을 그치고 밝게 웃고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기뻐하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은 짜증내던 우리가 잘못한 것을 알고 언제나 기뻐할 수 있도록 우리를 새롭게 해줘요. 우리 친구들 말씀으로 새롭게 되기로 다짐하나요? 좋았어요. 그럼 이제 우리 친구들의 말씀 거울에 새로워진 어린이들의 모습이 보이도록 자, 이 두 가지를 끼웠는데요. 자, 보이나요? 자, 우리 다시 한번 이것들을 볼게요. 짠, 이걸 다시 끼우고 우리 친구들 이렇게 기뻐하는 어린이가 되고 또 부모님께 순종하는 어린이가 되도록 해요. 우리 친구들 너무너무 잘했어요. 자, 이 말씀 거울 받침대를 바닥에다가 내려놓고 자, 전사님을 한번 따라해 볼게요. 말씀으로, 말씀으로 나를, 나를 새롭게 해요. 새롭게 해요. 우리 친구들 정말 잘했어요. 자, 오늘 친구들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같이 공과활동 만들기 했던 거를 기억하면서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 되기로 해요. 자, 이제 전사님이 기도할게요. 두 손 모으고 두 눈 꼭 감고 함께 기도해요. 하나님, 우리의 모습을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 보도록 해주셔서 감사해요. 그렇게 우리의 모습을 비추어 볼 때 우리가 잘못한 것을 깨닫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오늘도 공과활동 정말 정말 잘했어요. 우리 친구들 만든 거 전도사님한테 한번 다시 보여줄래요? 짜자자잔, 전도사님도 이렇게 만들었는데 우리 친구들도 보여주세요. 우와, 진짜 잘 만들었네요, 친구들. 자, 오늘 공과활동 했던 거 꼭꼭꼭꼭꼭꼭 기억하면서 지내다가 우리 내일 행복한 주일 예배 시간에 만나도록 해요. 자, 그럼 우리 인사할게요. 친구들 안녕!